네, 전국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 급 한자 백구십구 강 속성 강의입니다. 지금 우리가 에워쌀 위 나라 국자를 하고 있죠. 둘러싼 모습입니다. 큰 입구 몸이라고도 하죠. 입구자보다 크니까 큰 입구라고 불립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둘러싸고 있다, 에워싸고 있다, 어떤 지역, 한정된 지역, 뭐 이런 뜻이 있겠죠. 자, 그럼 여기를 잘 보세요. 여기에서 사람이 들어가는 글자가 있고, 이것도 큰 대자도 사람이죠. 사람도 사람입니다. 요 글자도 사람 인자죠. 네, 다 사람이 들어갔습니다. 요 글자는 사람이 사방 이 감옥에 갇혀 있는 모습으로 한번 보시면, 가둬둔 모습, 그러니까 감옥에 옥에 갇힌 모습이에요. 그러면 저 글자가 가둘 숫자죠. 죄수할 때 수, 수번, 수인, 죄수 번호, 수번, 수인할 때 가둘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는 죄수를 가둬둔 모습에서 가둘 숫자고, 자, 이거는 그럼 뭐예요? 이거는 잠자리에 누워있는 사람으로 보세요. 잠자리에 누워있는 사람. 누워있기 위해, 누워있는 이유는 뭐, 뭐, 누워있는 이유는 뭐예요? 잠을 자기 위해서 누워있을 수도 있고, 병 들어갖고 누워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원인, 요인, 폐인, 인과응보할 때 인할 인자, 말미암을 인자입니다. 병으로 누워있는 사람은 이 사람이 왜 누워있느냐? 시름시름 앓고 있어요. 병의 원인이 없는 게 아니라 병의 원인을 모르는 것뿐이죠, 과거에는. 그래서 원인, 이유 이런 뜻으로 인할 인, 말미암을 인자입니다. 원인, 요인, 폐인할 때 누워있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이 글자는 뭡니까? 사방을 에워싼 사람. 사방을 에워싼 사람. 넉 사자죠. 네 번 사자죠. 네, 그렇습니다. 사통팔달할 때. 갑골문을 보면 사실은 이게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 숫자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쓰면 되는데 자꾸 이렇게 뭐 다섯은 이렇게 할게요? 여섯은 이렇게 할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네 개부터는 이렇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자, 그럼 이게 이제 죄수가 옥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이게 이제 죄수 숫자, 가둘 숫자인데, 이 글자는 뭐예요? 죄수를 가둬둔 모습이니까 여기 밑에 그릇이 들어가 있네요. 욕조에 뜨거운 물을 끓여서 욕조에다가, 즉 큰 그릇에다 부어놓고 그 탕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으로 보시면 되죠. 그럼 그 탕은 어때요? 물이 따뜻하죠? 따뜻할 온자입니다.
이 물도 따뜻하지만 탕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을 이 탕 속에서 나오면 몸이 식으니까 실로 짠 옷을 잽싸게 몸을 둘러야 되겠죠? 그 두꺼운 옷의 재료가 헌솜 온자입니다. 온포할 때 헌솜 온자입니다. 사실은 이 글자는 색깔이 빨간색 이상이기 때문에 일 급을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온포 그러면 묵은 솜을 넣어서 만든 도포를 온포 그러는데 사실은 일상생활 가운데서 근자에 들어본 적도 없고 사용되지 않는다고 보면 되죠. 옛날 사람들 혹시 이 만약에 단어를 안다 그러면 아주 고전을 많이 읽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사람이겠죠. 그런데 이 글자는 일 급을 넘어가는데 여기에 풀초가 붙으면 일 급 글자가 됩니다. 풀초가 상징하는 어떤 것, 이 솜을 차곡차곡 이 넣어서 쌓아서 그 옷을 만들고 이불을 만들듯이 차, 차곡차곡 쌓아놓은 풀. 그래서 풀을 쌓는 모습에서 오온에 쌓을 온자입니다. 풀은 그냥 이렇게 넓게 펼쳐놓는 게 아니라 한 곳간에다가 차곡차곡 쌓죠. 그러면은 양을 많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쌓을 온자입니다. 오온이라 그러는데 불교의 근본 사상의 하나죠. 오온이 뭐 세계를 창조하고 구성하고 있는 요소를 다섯 가지로 분류한 것입니다. 제가 불교 신자도 아니고 학자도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것들은 사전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이제 사람이 자리에 누워있는 이유가 병이 들었든지 뭐 잠을 자려고 하든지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원인 인자고 이날 인자인데 말미암을 인자예요. 자, 사람이 누워 있습니다. 그러면은 병들어 누워 있든지 뭐 자기에 누워 있든지 누워 있게 되면 병들어 누워 있는 사람이 이제 뭘 생각합니까? 자기가 과거에 자기에게 잘해준 사람, 야, 내가 그때 이런 은혜를 입었는데 내가 그냥, 그냥 지나갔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여러 가지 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은혜, 보은, 성은, 은덕의 은혜 은자입니다. 아니면 중병에 걸렸거나 원인 모를 병에 걸린 사람을 와서 마음을, 마음 아주 와서 따뜻한 말을 해주고 마음 씀씀이가 어떻게든 고쳐주려고 노력하는 그, 어, 사람이나 의사를 보고 그 사람에게 뭘 입은 거예요? 은혜 입은 거죠? 은혜 은자입니다. 성은이 만극합니다. 은덕을 입었습니다. 그러죠. 자, 잠자기 위해서 함께 누워있는 여자는 누구예요? 외간 여자가 아니겠죠? 결혼한 여자. 혼인 인자. 인척할 때, 혼인할 때, 혼인 인자, 시집갈 인자입니다. 누워있으면 목소리가 잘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예를 노래 부르실 때 앉아서 불러요? 서서 불러요? 누워서 부르니까. 그렇죠? 눕게 되면 목구멍이 뭐에 짓 눌려가지고 소리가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인후염 할 때 목구멍 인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큰 입구 몸을 가지고 땅 따먹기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의미를 갖는 글자들을 또 탄생시켰습니다. 도표를 이용해서 복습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